떨어진 잡초를 먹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주말을 맞이해서 거의 처음으로 이제 설가타 이제 산책을 시켜주려고 이제 차에 태워서 이제 이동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통 되게 박스 크죠? 이렇게 통에 담아서 이게 뒷자리에 태웠고요. 그리고 가슴줄 또 챙겼어요. 그래서 오늘 날씨가 약간은 이제 바람도 불고 약간 춥긴 한데 이 설가타가 잘 뛰어놀 수 있도록 이렇게 산책을 시켜주려고 해요. 오늘 여기 보면은 여기 치커리도 좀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출발 한번 해볼게요. 이따가 봐요. 오늘 이렇게 넓은 공원에 왔어요. 그래서 한번 거북이랑 이제 설가타랑 산책을 해볼 텐데, 일단 가슴줄부터 매고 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에서 벌써부터 이렇게 풀을 먹고 있는데, 저번에 이렇게 구매한 가슴줄 한번 해볼게요. 오늘 날씨가 또 오후에는 또 맑고 좋아졌어요. 그래서 채우고 한번 산책을 한번 해볼게요. 벌써 여기 밑에 풀을 좀 뜯어먹고 있는 것 같은데, 야, 표정을 한번 볼까요?